찾기는 되게 쉽다. 아, 이게 제가 하게 되는 프로그램인가요?
프로그램이거든요. 네, 오늘 할 거는 이게 모공 스페셜이거든요.
아,
네.
짠. 피지가 이렇게 많았어요?
제가 진정도가 굉장히 좋거든요.
오늘은 모공스파 스페셜을 받으러 닥터수 중동점으로 가볼 거야. 이런 관리는 진짜 오랜만이야.
아, 여기구나.
여기가 모공 스파를 전문으로 하는 데라고 해가지고 좀 기대를 하고 갔고 이 층에 이렇게 매장이 있길래 올라가 봤어.
아, 십사 층이야? 아, 계단으로 가야겠다.
엘리베이터가 십사 층에 멈춰 있길래 계단으로 가기로 했어.
계단.
이 층이라 금방 도착했어.
아, 여기 있다. 바로네.
바로 있더라고.
아, 엘리베이터도 다 내리면 바로구나. 찾기는 되게 쉽다. 들어가야지. 안녕하세요.
매장이 되게 밝고 쾌적하더라고. 나는 예약을 했었는데 원장님이 직접 케어를 해주시는 프로그램이라서 좀 믿고 안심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처음에는 상담을 먼저 시작하더라고.
네, 잘 마실게요.
네.
이게 무슨 차예요?
이거 자스민 차예요.
아.
네, 모공 스파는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 모공을 세척하면서 영양과 수분을 동시에 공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.
아, 이게 제가 하게 되는 프로그램 몇 분 동안 진행이 되는 거예요?
구십 분인데요. 제가 좀 많이 디테일하게 좀 해드리고.
네네. 아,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모공 관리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막 스페셜하게.
네.
처음인 사람한테도 하면은 효과가 이게 좀, 아,
굉장히 좋죠. 네네네. 저희 더 좋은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근데 일단은 모든 고, 처음은 요거를 예, 하고 여기 한
일단은 처음 권할 때는, 아, 네.
상담이 끝나고 바로 관리되는 방으로 안내됐어.
여기다가 하면 되나요?
먼저 캐비넷에 있는 가운을 갈아입으면 돼.
오, 이런 것도 해주셨어.
내 이름을 사물함에 붙여주셨더라고. 가운을 꺼내서 갈아입고
아, 이게 까는가 보다. 짠.
이렇게 관리받을 곳을 한번 쭉 둘러봤어. 기계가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내가 관리받을 때 쓰는 건가? 궁금하기도 했어.
기계가 되게 많구나.
이렇게 좀 준비하고 기다리다 보니까 원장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됐어.
야.
처음 시작은 클렌징부터 하시더라고.
클렌징 도와드리겠습니다. 차갑습니다. 이거 저희 닥터수에 개발된 클렌징이거든요.
폼으로 된 자체 제품을 사용하셨는데 거품 형태로 나오는 클렌징 제품이었고 느낌이 부드러워서 되게 좋았어. 그리고 클렌징이 다 끝나고 나면 이렇게 따뜻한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 이후에는 또 다른 피지 제거를 하기 위해서 불리는 작업을 하시더라고. 피지를 불려주는 연화제 느낌이 났어. 거즈를 하나씩 떼면서 이제 피지를 제거를 해주시는데
우리 모공 속에 박혀있는 피지를 밖으로 제거해드릴게요.
이 기계는 초음파로 피지를 제거해주는 기계라고 하더라고. 기계의 끝이 약간 따뜻한 느낌이 났어.
고객님 한 번 더 보시겠어요? 이 나온 피지예요.
아, 네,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<gasps> 피지가 이렇게 많았어요?
저희 닥터수라고 하면은 수소 모공 스파 테라피가 저희 대표 프로그램이거든요. 세 가지 같이 진행되는 거예요. 기계, 솔루션, 테크닉. 쓰던 근육들 있으시잖아요. 그거를 하나하나 자극시켜주면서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약간 아플 수도 있어요. 지금 이마 같은 데 보면 트러블이 있으시잖아요. 제가 진정 효과 굉장히 좋거든요.
이 부분이 모공 스파를 하는 부분이었는데 목이라든지 어깨 부분도 같이 해주시더라고.
거울 한번 보실게요. 음, 보이실까요?
네, 좀 여기가 맨들, 더 맨들맨들한 것 같기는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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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맑아 보여요.
그 다음에는 리프팅 관리를 들어가셨어.
지금 바르고 있는 건 뭔가요?
메뉴 테크닉이라 지금 얼굴 전체적으로 리프팅
목 부분도 같이 관리를 해주시더라고. 되게 시원했어.
일 차 크림팩 올리겠습니다. 크림팩 흡수하는 동안 여기 데콜테 풀어드릴게요.
일 차 크림 흡수하는 동안 또 데콜테를 해주셨는데 여기 이 모공 스파의 장점은 얼굴 모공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혈액순환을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더라고.
차갑습니다.
이렇게 모델링팩도 해주셨어. 아까 일 차 크림을 바른 이후에 모델링팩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피디티라는 피지 분비를 억제할 수 있는 레이저비까지 쏘아주더라고. 그리고 모델링팩을 한 채로 두피 마사지가 시작됐어. 두피 마사지를 하는 이유를 나중에 물어봤는데 이렇게 혈액순환을 좀 잘 되게 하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머리 쪽에 있는 신경이 좀 자극이 된다고 하더라고. 모델링팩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 스프레이를 머리에다 뿌렸을 때는 이게 뭔가 하고 되게 궁금했거든. 모델링팩을 떼어낸 다음에 한번 물어봤어.
원장님, 여기 아까 머리에다 한 거는 뭐였어요?
아, 그거 두피 진정에 좋은 버블팁이에요.
머리가 <laughs> 신기했어요.
아, 엄청 시원하고 좋으시죠?
원래 이게 모공 관리하면서 두피를 같이 해주면 좋은 게 있어요?
그럼요.
아,
네, 왜냐하면 혈액순환 일단 잘 되면은 피부가 더 맑아지죠. 그리고 데콜테 여기도 연결된 근육들이 있거든요. 있어요.
아, 그래서 모공할 때 얼굴도 하고 두피도 하고.
얼굴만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. 피부 관리도 함께 이제 두피 관리, 어깨 관리 이렇게 다 같이 해야 효과가 더 볼 수 있거든요. 얼굴 두피가 약한 분 꼭 얼굴도 얼굴 피부도 안 좋거든요. 음.
아,
끝나고 나서 비포 애프터 사진 찍어놓은 거를 봤거든? 근데 확실히 피지랑 이런 게 많이 줄어들었더라고. 이 정도면 성공적이지?
쿠키여깄징.
갈 때는 엘리베이터로. 아, 진짜 개운하다.